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라 9장과 10장입니다. 말씀 개요입니다. 9장은 백성들이 이방 여인들과 통혼했다는 사실을 듣고 에스라가 회개 기도를 드리는 내용이고, 10장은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백성들이 죄를 자복하고 그 여인들을 내보내기로 결의하고 맹세하는 내용입니다. 말씀 묵상입니다. 에스라는 백성들을 이끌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무사히 예루살렘으로 귀환했습니다. 그런데 곧 개탄스러운 소식을 듣게 됩니다. 9장 1절과 2절입니다. 이 일 후에 방백들이 내게 나와 이르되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 땅 백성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가나안 사람들과 헷 사람들과 브리스 사람들과 여부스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모압 사람들과 애굽 사람들과 아모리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행하여 그들의 딸을 맞이하여 아내와 며느리로 삼아 거룩한 자손이 그 지방 사람들과 서로 섞이게 하는데 방백들과 고관들이 이 죄에 더욱 으뜸이 되었다 하는지라. 백성들이 이방 여인과 결혼하여 가증한 일을 행하고 있다는 소식이었죠. 그런데 그 일을 행한 사람들 가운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도 있었고 방백들과 고관들, 그러니까 지도자들이 그 일에 더욱 앞장섰다는 것입니다. 이방 여인과 결혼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금하신 일이었죠. 출애굽기와 신명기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금하신 이유는 그들과 섞이게 되면 신앙 공동체의 순수성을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이었죠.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 사람들이 섬기던 우상을 숭배하고 악한 죄에 빠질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이미 살펴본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그런 일들이 숱하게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대표적인 인물이 솔로몬이었죠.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기도를 드리고 성전을 아름답게 건축했던 솔로몬이 이방 여인들을 아내로 맞이하면서 하나님을 떠나 그 여인들이 섬기던 우상을 섬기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엄히 금하신 일인데, 그리고 조상들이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받아서 나라가 망하고 오랜 세월 포로 생활을 했던 것인데, 하나님의 은혜로 포로 생활을 마치고 귀환한 백성들이 그 죄를 짓고 있다고 하니까 에스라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에스라의 마음을 보여주는 말씀이 9장 3절과 4절입니다. 내가 이 일을 듣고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으니, 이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가 사로잡혔던 이 사람들의 죄 때문에 다 내게로 모여오더라. 내가 저녁 제사 드릴 때까지 기가 막혀 앉았더니. 옷을 찢고 수염을 뜯는 행위는 큰 충격과 슬픔, 그리고 분노를 표현하는 행위였죠. 백성들의 죄로 인해서 에스라는 큰 충격을 받았고, 죄에 대한 분노와 죄로 인한 결과에 대한 두려움으로 그런 행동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에스라는 백성들의 죄를 끌어안고 하나님께 간절한 회개의 기도를 드립니다. 에스라의 회개에 영향을 받은 백성들은 크게 통곡하고 그중 일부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신앙 회복 운동을 에스라에게 제안합니다. 그러자 에스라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에게 죄에 대한 회개와 그에 따라 이방 아내와 소생들을 다 내보낼 것을 맹세하게 합니다. 이에 에스라가 일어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대로 행하기를 맹세하게 하매 무리가 맹세하는지라. 이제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서 죄를 자복하고 그의 뜻대로 행하여 그 지방 사람들과 이방 여인을 끊어버리라 하니, 모든 회중이 큰 소리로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말씀대로 우리가 마땅히 행할 것이니이다. 자, 여기서 우리는 진정한 회개가 무엇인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회개는 죄를 깨닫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에스라의 회개를 통해 자신들의 죄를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통곡하며 죄를 자복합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아내로 맞이하였던 이방 여인들을 내보내죠.
이처럼 진정한 회개는 죄를 깨닫고 고백하며 끊어버리는 것입니다. 죄에서 돌아서는 것이죠. 죄를 고백하는 것으로 끝날 때가 있습니다. 고백했으니까 용서받았다는 생각으로 마음의 위안을 삼는 것이죠. 그리고 또 같은 죄를 반복합니다. 물론 인간이 연약해서 그렇다고 할 수 있겠지만 죄에서 돌이킬 결단과 노력이 없이 반복하는 것은 진정한 회개가 아닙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성령님을 인정하고 모셔드리고 의지하면서 죄를 끊어버려야 하는 것이죠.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죄를 짓게 되었을까요? 먼저는 1차 귀환을 주도하고 성전을 재건하는 일을 이끌었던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죽고 나서 그 뒤를 이어 백성들을 바르게 이끌 지도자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유는 오랜 세월 이방 나라에서 이방인들과 함께 지냈던 백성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잊어버렸고 그 후에 태어난 다음 세대도 하나님의 말씀을 배울 기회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영적으로 해이해져서 악한 일을 서슴지 않게 되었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영적 지도자의 부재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무지의 결과였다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이처럼 영적 지도자와 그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가르쳐주고 영적으로 바르게 이끌어줄 사람이 없으면 백성들은 목자 잃은 양같이 방황하게 되고 세상의 악한 흐름에 휩쓸려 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라를 통해 이스라엘을 깨우시고 죄에서 돌이키게 하셨습니다. 에스라는 귀환한 백성들의 영적 개혁을 이끌었던 지도자였습니다. 다음은 말씀 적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당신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당신 자신과 삶에 구체적으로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영적인 지도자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전해줄 수 있는 목자가 되게 하시고 항상 성령으로 충만하여 하나님께서 명하신 일을 잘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에 무지하여 악을 행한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실천하는 일에 게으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